결국 이 시간이 와버렸습니다. 오늘은 에이메스 풀돌을 하는 날이에요. 이번에는 정말 큰맘 먹고 풀돌을 마음을 먹은 친구가 생겼습니다. 저의 사랑 에이메스. 내가 얼마가 들든 일단 풀돌이야. 근데 만약에 풀돌이 생각보다 빠르게 된 거야. 그러면은 풀제도 달려보고 싶긴 해요. 심장이 두근두근 거립니다. 제가 에이메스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 첫 번째, 김하루 성우님이다. 두 번째, 핑뚝이다. 세 번째, 눈에 별이 있다. 정말 제가 참지 못하는 그런 조합의 완벽한 캐릭터거든요. 보자마자 넌 풀돌이다. <laughs> 처음으로 풀돌 도전합니다. 에이메스는 못 참죠. 그리고 성능도 워낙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명조 요즘 좀 잘하니까요. 제가 하면은 더 잘하겠죠 라고 생각을 하는 마음에 이렇게 풀돌 선언을 했고요. 일단 체험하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너무 완벽하지 않나요? 숨 쉬어, 숨. 오케이.
함께 세계를 구하러 가요.
네! <laughs> 네, 구하러 가요! 와, 미친 거 아니야? 모델링도 너무 이뻐요. 아, 참고로 광고 받은 거 아닙니다. 그냥 제가 진짜 좋아서 하는 거예요. 제가 가끔 이렇게 너무 좋아하면 저분 광고 받으셨나봐 이렇게 오해하시길래 <laughs> 아닙니다. 진짜 그냥 제 팬심이에요. 여러분, 제가 또 할 말이 있어요. 정말 놀랍게도 제가 에이메스를 맞이한다고 램값이 다섯 배가 넘는 이 시점에서 램을 사왔어요. 렉이 안 걸렸으면 좋겠어서 명조를 위해서 내가! 내가 지금 이미 지갑 텅텅이야. 이미 지갑이 텅텅이라고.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었냐? 그래픽카드를 먼저 바꿨어요. 삼공육공 티아이였어요. 근데 삼공육공 티아이로는 명조를 제대로 즐길 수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래픽카드를 오공칠공 티아이로 <laughs> 바꿨어요. 백사십인가가 들어갔어 이미. 그렇게 하고 나니까 모니터가 너무 아쉬운 거예요. 오엘이디 <laughs> 모니터를 또 사왔어. <laughs> 그래픽카드에 백사십, 모니터에 백 해가지고 이백사십이 들어갔어요. 그렇게까지 했는데 램이 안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픽카드를 사면 뭐하냐. 램이 부족해가지고 제대로 안 돌아가는데 진짜 큰맘 먹고 램을 사자. 에이메스를 위해서 램은 사야 된다. 그래서 삼십이 기가를 맞춰왔어요. 샀는데 다섯 배인 거예요, 램이. 원래는 막 삼만 원, 오만 원 이렇게 하면 됐었는데. 아 근데 여러분, 제가 쓴 이유는 물론 저의 만족도 있겠지만 방송하는데 너무 끊기는 거예요. 라이로이를 들어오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선명한 화면 보여주고 싶고 안 끊기는 화면을 보여주고 싶은데 너무 끊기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진짜 큰맘 먹고 샀거든요. 그렇게 사고 이제 에이메스 풀돌까지 해야 되면은 제가 얼마를 쓴 거죠? <laughs> 일단 기본 삼백을 쓰고 시작한 거죠? 네. 자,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이십 연차고요, 여러분. 이십 연차 가자! 제발!
빨리빨리 주라! 아유, 빨리 주면 정말 좋을, 아, 좋을 것. 황금빛 여기, 아유. 여기서 먼저 나와주면 그렇지! 제발, 에이메스. 아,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가라앉히면 정신이 맑아져요. 당신도 따라해볼래요?
싫어요! 욕심 부릴 거라고요! 아니네. <laughs> 자, 그러면은 반찬을 받고요. 욕심을 버리고 이제 다시 십 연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나와준다면 괜찮아. 아니지. 야! 지금이지. 그렇지. 여러분 볼 준비 되셨죠?
제가 보이시나요?
네, 보여요. 꽉 천은 아니었으니까 감사합니다. 다 이제 십 연차. 오케이. 오케이. 아! 제발. 아! 대박!
보이시나요?
와, 미쳤다! 미쳤다! 자, 갑니다. 이제 다시 십 연차. 가자! 아! 아니, 진짜 뭐냐고, 진짜로! 아.
욕심을 버리고 당신도 따라해볼래요?
당연히 가차를 하는데 욕심을 안 부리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당연히 욕심이 나지! 욕심이 나니까 가차를 하는 거지!
욕심을 버리고 욕심을 버리래요.
다시 한번 욕심을 버리고.
네, 좋아요. 욕심을 버리고 결제를 갑니다. 갑니다. 칠십. 음흠. 이제 나올 때 됐지, 그럼. 이제 무조건 에이메스.
보이시나요?
이제 이 돌인 거죠? 이제 삼 돌 갑니다. 뭐, 아, 욕심을 버리랬으니까.
욕심을 버리고 따라해볼래요?
혹시 저 픽돌 나는 거 감심 선택했나요? 저 혹시 제가 감심을 선택했나요? 이거 감심 픽업인데 픽돌로 지금 에이메스가 나오는 거지? 하, 자, 갑니다. 지금, 그렇지.
하, 행복하다. 그러면은 이제 하나만 더 뽑으면 되는 거죠? 칠십. 그렇지. <gasps> moa 우승, moa 우승, moa 우승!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두 개를 사면 되는 거죠? 드디어! 와, 꽝이다! 욕심을 너무 버렸나? 와, 근데 겁나 이쁘긴 하다. 기다려봐, 일단 결제 내역 좀 체크 좀 할게. 나 근데 문자가 너무 많이 왔는데? 내가 진짜 이만큼을 결제를 했다고? 거짓말! 나 진짜 미친 건가 봐. 나 진짜 정신을 못 차... 와, 내가 진짜 눈이 돌아... 이거에다가 어, 글카, 모니터, 저거 저거 뭐지? 램? 근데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려드릴까요? 당분간 게임에 돈 안 쓰겠습니다. 풀돌쇼 가볼까요? <laughs> 여러분, 제 인생 처음이자 마지막 풀돌이에요. 우와.
샤코나 그 미안하게 됐다.
미안하게 됐다. 샤코나.
여기에요.
우와. 아니 진짜로 근데 거짓말 안 치고 진짜 내 방송을 보면서 최애를 분석해서 만든 수준이라니까요? 말이 안 된다니까요? 어떻게 핑크머리에다가 어떻게 별눈에다가 어떻게 히바루 성우님을 넣었냐고! 나 너무 행복해. 와, 이펙트 핑크인 거 미쳤다. 오늘의 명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스토리 도파민을 많이 채워보도록 하죠. 하, 행복했다.
즐거운 여행 되시길.